나는 누구에게 증인이 될 건가요? 아까 주동사가 제자를 삼으라고 했고 나머지는 분사라고 했죠. 수식어라고 했어요. 그러면 제, 내가 전도한 사람이 제자가 된다는 것은 뭘 얘기하는 걸까요? 그 사람이 세례를 받고요. 그 사람이 말씀을 배우고요. 내가 전도한 그 사람이 누군가를 전도해서 일대일 양육이나 영혼을 케어하는 수준까지 올라가는 게 제자입니다. 여기까지 감당하도록 돌보고 섬긴다는 것은 굉장히 큰데요. 그러려면 전도를 해야 되는데 전도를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전도를 못한다. 무슨 얘기냐면 축복의 첫 번째 키를 손에 못 쥔 분들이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나는 전도를 못한다는 거예요. 전도를 못하는 분들은 대부분 용기가 없습니다. 무슨 용기가 없냐면 거절당할 용기가 없습니다. 기시미 이치로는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을 썼는데요. 저는 신앙인들에게 거절당할 용기, 생각해 보세요. 복음을 전해봐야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세기로 거절할 것인지 어느 정도 익었는지를 안다니까요. 인생의 꽃은 타이밍이에요. 자녀들에게 동일한 말도 타이밍이 잘못되면 거부 반응이 생겨요. 저는 아이들하고 가정예배를 드릴 때 오늘 어떤 질문을 할까? 정말 궁금한 게 있거든요. 뭘 물어보고 싶지만요. 얼마나 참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제가 개척했을 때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누가 몇 명 등록했어요? 교회가 뭔 일이 있었어요? 그렇게 매주 이슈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궁금은 하지만 못 물어봐요. 경험을 했으니까. 무슨 이슈가 얼마나 매주 있겠어요? 만약 경험 안 했다면 아무 때나 물어보겠죠. 의미 없는 질문 하겠죠. 우리 스스로 한번 냉정하게 진단들을 해보자고요. 왜 안 되나? 거절당할 게 두려워서? 아니요. 거절당할 게 두려운 게 아니라 아직도 우리는 여전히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이에요.
여전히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이에요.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 보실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을 전도하려면 내가 믿지 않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영업도 마찬가지예요. 사업에 실패하는 모든 사람의 특징이 자기중심성입니다. 세상이 나를 몰라주는 게 아니에요. 내가 세상을 모르는 거지. 사람들이 내 물건을 안 사는 게 아니에요. 사지 않을 물건을 파는 거지. 자기중심성이에요. 다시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모든 사람은 각자의 모습대로 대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인데 그 사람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이 얘기를 해서는 안 돼요. 예수님은 당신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이 사실 믿는 자에게 구원이 있습니다. 이 얘기하면 안 돼요. 우리가 실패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전도는 모든 것입니다. 그 사람의 자리까지 내려가야 된다는 거예요. 숱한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얼마나 좋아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을 다시 한번 함께 읽으실까요? 내가 너희에게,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보다 놀라운 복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과정 중에 하나님, 내 삶에, 우리 가정에, 자녀들에게, 사업장에 함께해 주십시오라고 기도 안 하셔도 됩니다. 협박한다고 이분이 오실 분이 아니고, 사정한다고 오실 분이 아니고, 간절히 부른다고 오실 분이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양육하려고 영혼을 케어할 줄 알면 하나님이 그 사람 삶에 복을 주실 수밖에 없어요.